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두 번째 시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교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찬미가 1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137장입니다.
십자가 그늘 밑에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죄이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 그늘에서 내 쉴 곳 찾았네.
에베소 1장에 있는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부터 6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오늘 에베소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4절에 창세전에 택하였고 5절에 우리를 예정하셨다는 말씀은 모두 교회를 향한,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나의 사랑하는 자녀를 향한 계획과 비전은 가지고 있지만 강제하지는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교회와 자녀들을 향한 계획과 비전을 가지고 계시지만 강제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부모가 자녀에게 온갖 지원을 하고 사랑을 쏟아붓듯이 하나님은 교회를 향한 계획된 축복과 은혜들을 부어주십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의 준비된 은혜와 계획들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그 준비한 계획의 목적과 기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계획의 목적은 거룩함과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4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거룩하고 흠이 없다는 말은 구약의 제물에 쓰여진 단어입니다. 윤리적이며 도덕적인 완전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모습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저희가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전에 앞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흠없는 제물의 특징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교회가 다시 회복되어야 할 모습은 구약의 제물이신 흠없고 깨끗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과 교회가 죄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모습입니다. 또한 세상과는 다른 거룩한 모습으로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고 이기심에 사로잡히지 않고 이타심과 또한 남을 배려하는 마음과 봉사와 희생의 정신으로 교회와 교인들이 무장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또한 섬기는 교회가 혹 죄가 있습니까? 영적인 죄이건 육적인 죄이건 그 죄로부터 해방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계획하심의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5절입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모든 자녀로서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하나님을 닮는 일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니 하나님을 닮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내 안에 사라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예수님의 모습을 되찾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목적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행동과 말 속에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계획의 목적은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6절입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이사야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그를 찬양하기 위해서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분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백성들의 자발적인 모습, 다시 말하면 사랑받는 존재로서 당연히 터져나오는 찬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죄로 인해서 이 찬송을 잃어버린 존재들, 감사와 은혜와 예배와 감격을 잃어버린 존재들에게 이 찬양을 회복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창조 때 온전한 축복과 은혜 안에서 행복을 누린 당신의 백성들의 감격스러운 찬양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안에서 하나님은 회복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안에서 저희가 잃어버린 은혜와 감격의 찬양을 되찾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 이 모든 계획의 중심은 예수님이십니다. 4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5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6절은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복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또한 회복의 근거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없이 이루어지는 회복은 하나도 없습니다. 놀랍게도 회복의 근거와 중심, 이유가 나의 노력과 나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것에 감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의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잃어버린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교회. 교회의 회복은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순결하심을 회복하십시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감격과 찬양의 감동을 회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회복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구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첫 번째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루 10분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는 교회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순결하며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을 통해 찬양과 주님께 드리는 감사가 넘쳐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